네, 안녕하세요. GUNTANK입니다. 예, 오늘 저기 VFC 엑스엠 일칠칠이 지금 입하가 됐는데요. 일단 박스는 한번 오픈을 했고요. 여기 사이버건 official license로 그 각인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 이전에 이 엑스엠 버전이 제대로 된 지비비가 나온 게 얼마 없어 가지고 리뷰까지는 아니고 한 언박싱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바디 뭐 VFC 거답게 깔끔하게 나왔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핸드가드도 제대로 재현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이 특징이 초기형 알루미늄 stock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장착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요거는 그 디오디 마크인데 여기 원래 스탬프라 레이저 각인이 아닙니다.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던데 요거는 그냥 스탬프라 그 라카 같은 걸로 하면 치워집니다. 신나 같은 걸로. 오리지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에이원 <clears throat> 뭐 좀 새 거라서 빡빡하네요, 볼트가. 그리고 이제 요즘 에이원은 참 보기 힘들어서 잠깐 차이가 말씀드리면, 이제 에이투랑 차이점은 음, 전체적으로 리시버 형상이 다르고, 그 다음에 요거 먼지 덮개예요. 요거 초기형 에이원 타입 잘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립도 그렇고 여기 stock봉 너트도 그 에이원 타입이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전에 요거 하나 비교를 해드릴 게 있는데, 사실은 요거 때문에 잠깐 기대를 했었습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이제 소장하고 있는 그 디엔에이라는 메이커에서 나온 엑스엠, 요거는 일칠칠 이원입니다. 이거는 이투 버전이고요. 근데 이원이 예전에 이제 요거 혹시나 브이에프씨에서 제조를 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합리적인 의심을 한번 해봤었는데, 지금 살짝 비교를 해보니까 제품이 조금 차이가 많이 나요. 요 마감 같은 게. 그러니까 이 핸드가드조차도 지금 사출 시기에 따라서 색상이 약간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, 일단 여기 밀핀 두께 같은 걸 봤을 때는 이게 같은 금액인가 사실 판단이 잘 안 섭니다. 이런 것까지 따로 만들진 않았을 텐데, 네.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그립 같은 건 또 동일하고요.
근데 여기 body가 보시면 안에 커팅이 차이가 납니다. 이게 VFC 제품이고 여기 디엔에이예요. 요거 보면 드릴을 세 번을 뚫었고 요거는 한 번을 뚫고 이렇게 절삭 가공을 한 것 같고요. 그 내부 커팅 방식 뭔지 좀 내부 커팅이 전혀 다릅니다. 그리고 여기 body 형상도 좀 다르고요. 그래서 이 디엔에이 제품이 VFC 제품을 차용을 했어요. 내부 유닛은 똑같습니다. 내부 격발 유닛은 동일한데 음, 확실히 같은 제품은 아니었습니다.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디엔에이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. 일반 normal VFC 거보다. 여기 요 스틸이고 이것도 같은 스틸인데 요 탄창 멈치 같은 거 요거 스틸이고 아, die casting이고요. 그리고 selector도 얘는 스틸인데 얘는 스틸이 아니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그런 차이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요 멜빵 고리 같은 경우 이렇게 코팅이 한번 되어 있고요. 디엔에이 제품은 이제 VFC 제품은 이제 그 요거는 이원하고 이투 차이인지 그거는 제가 확실하게 모르겠어요. 모르겠고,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마감 같은 게 조금 차이가 납니다. 나고, 그리고 stock이 지투가 이게 알루미늄인데 유광이에요. 요건 무광이고, 도색이 좀 벗겨, 벗겨지네. 그리고 여기 같은 stock을 보시면 여기 stock을 이렇게 가공한 부분도, 아, 이게 좀 잘 안 보이는구나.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제 막 줄로 이렇게 parting line을 갈아낸 자국이 좀 많습니다. 이게 제가 뭐 베트남전 그 실물 엑스엠 일칠칠이 요런 식으로 수작업으로 가공을 했기 때문에 그걸 재현을 한 건지 그거는 제가 확인할 길이 없네요. 실물을 뭐 박물관 같은 데서 가서 비교를 해봐야 알 것 같고, 요건 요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 또 이제 에이원 타입이고요. 이제 디엔에이 엑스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rib가 없는 초기형 모델입니다. 이쪽에 rib가 없죠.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뭐 탄창 멈치 같은 것도 당연히 차이, 디테일 차이가 나고요. 여기 각, 일단 여기 각 마킹이 좀 달라요. 같은 모델을 재현을 한 건데 여기 깊이라든지 성형 자체가 조금 다릅니다. 그리고 여기 가늠자도 지금 얘가 약간 불구스름하게 지금 되었는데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뭐 같은 제품은 아니다. 네. 이제 안에 이제 그 격발 유닛은 요거랑 요거는 지금 볼트도 디엔에이 거는 스틸 볼트고요. 이게 테이블이 좁아가지고 네, 여기 보시면 아이쿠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. 이게 이제 격발 유닛인데 지금 브이쓰리 유닛이 들어가 있다고 된 건데요. 네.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잠깐 디엔에이가 훨씬 이전에 나왔던 제품이기 때문에 이거 한번 빼보겠습니다. 네, 요거가 이제 VFC 브이쓰리 유닛이고, 이게 디엔에이 유닛입니다. 확실히 조금 차이가 있죠. 바디 모양이라든지 요 살의 두께도 이쪽이 훨씬 더 두껍습니다. 요거는 지금 브이쓰리가 개량된 건지는 제가 확실하게 비교를 다른 총이랑 비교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네요. 근데 뭐 요런 거 똑같고, 이렇게 네, 해머는 스틸입니다. 스틸이고, 네, 이것도 스틸이고, 스틸, 스틸. 디엔에이 거랑 다 같은 스틸이에요. 스틸이고, 탄창 멈치는 스틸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스틸이 아니에요. 여긴 지금 여기에 갖다 붙는 거고, 얘는 스틸이 아니에요. 얘는 이게 스틸인데, 차이가 있죠.
일단 뭐 제품 자체를 막 제가 이거 사격을 많이 한 게 아니라서 거의 뭐 쓰지를 않, 않, 않아서 뭐 작동성에 대해서는 지금 섣불리 판단을 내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이게 어, 뭐 좋다 나쁘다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볼트인데 볼트는 스틸이 아니고 그냥 아이언 볼트입니다. 기본 볼트고, 그 디엔에이 제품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스틸 볼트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 장전 손잡이는 실물도 요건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스틸은 아닙니다. 요거 장전 손잡이는 디엔에이가 여기 좀 마감이 조금 아쉽네요. 이게 근데 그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실물이 이런지 그거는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말씀드리기가 조금 곤란하네요. 그 요즘 나오는 제품들처럼 옛날 총들이 마감이 깔끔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일단 여기 제품 비교는 이 정도로, 박스 안에가 내용물을 아까 손을 뺐고요. 그 다음에 탄창이랑 비비 로더가 들어있고 매뉴얼이 있습니다. 이 매뉴얼을 반드시 좀 한번 읽어봐 주셨으면, 근데 매뉴얼을 잘 안 읽으시더라고요. 뭐 내용이 특별한 게 없더라도 메인, 매뉴얼은 한 번쯤 꼭 보셨으면 합니다. 그리고 이게 그 탄창인데요. 이게 이십 발 탄창입니다. 탄창이고 이게 버전 쓰리예요. 버전 쓰리가 들어가서 이게 이제 기능이 그 들어가서 이게 이제 기능이 그 공탄 사격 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. 요거를 이제 내린 다음에 제껴주면 이 상태로는 그 볼트 스탑이 안 걸려요. 이렇게 탄이 없더라도 계속 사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예, 볼트 그 볼트 스탑 기능을 해제해놔서 그냥 락을 안 걸리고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.
네, 날씨가 지금 추워서 지금 가스통이 지금 굉장히 온도가 차가워서 그거를 감안을 해주, 요즘 날씨가 아직까지 완벽하게 풀리질 않아서 음, 그거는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연사 부분. 근데 뭐 작동 자체는 깔끔하고 반동도 나쁘지 않습니다. 이게 브이투 버전에도 작동을 하는지, 근데 사실 이 총이 브이투인지 브이쓰리인지 잘 모르겠어요. 디엔에이 게. 일단 탄창 삽입은 되고요. 어, 빡빡하다. 확실히 퍼포먼스도 V, 이 디엔에이 제품이 조금 낫긴 하네요. 이게 커스텀을 돼서 나온 제품이라. 디엔에이 제품은 국내에 정식으로 들어온 건 없고요. 대부분 이제 직구, 해외 직구로 많이들 구하셨던데 가격 차이가 한 지금 요거랑 한 두 배 정도 날 것 같아요. 네, 조금 느리네요, 확실히. 근데 원래 기본 가격을 생각 감안을 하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나쁘지 않고, 물론 디엔에이 제품도 저만큼 튜닝을 한 제품이라 요것도 내부에 뭐 버퍼 스프링을 바꾼다든지 살, 약간 튜닝을 하면 디엔에이 정도 퍼포먼스는 나올 것 같아요. 네, 일단 뭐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개봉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